여의도멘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형님, 우리가 2차 전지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음,
근데 2차 전지도 우리가 부품이라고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처음에 자동차 산업 태동기부터 시작해서 자동차 부품 산업하고 자동차 산업이 어떻게 발전했는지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미국하고 일본하고 크게 나눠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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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문득 드는 생각이 있어요. 그 테슬라가 지금 자동차 완성차, 전기차 완성차 업체로서는 뭐 전 세계 탑이잖아요.
그렇지.
그런 테슬라 같은 기업이 잘 나가면 우리나라 2차 전지 기업들한테 유리한 거예요?
음. 정말 중요한 얘기를 했어. 그래서 우리가 다시 또 1920년대쯤 자동차 산업과 자동차 부품 산업의 그 역학관계 변화를 잘 살펴봐야 지금의 상황을 좀 이해할 수가 있어.
네.
왜냐하면 산업이라는 건 뭐 항상 자연 법칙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 이게 아니거든. 상황과 맥락이 달라지면 그러면 자동차 산업의 구조도 바뀌는 거야.
그럼요.
그래서 이번에 2차 전지 관련한 회사들이 어떤 변화에 직면하게 되는지를 살펴보려고 우리가 알아보는 건데, 자, 1920년대 중반부터 미국의 자동차 산업들이 갑자기 부품을 내부 생산하는 것은 이제 줄이기 시작하고 다시 외부로 해서 부품을 조달하는 걸 늘리기 시작했어.
그래요.
어, 즉 10년대, 1910년도 때는 자동차 부품을 내부화하는 추세였다가 이 1920년대 중반부터 다시 외부로 돌리게 된 거야. 실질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1930년대 들어서는 어느 정도까지 외부에서 자동차 부품을 조달하는 비중이 높아졌냐 하면, 포드사 같은 경우는 전체 자동차 하나를 만드는데 들어가는 부품 중에서 7분의 4 정도가 외부에서 다시 조달받는 상황으로 바뀌어버린 거야.
절반 이상이네요.
그렇지. 이렇게 갑자기 외부에서 조달받게 되는 가장 결정적인 모델 중에 하나가 원래 포드사의 주력 모델은 T형 자동차였잖아. 우리 맨날 똑같이 생긴 그거.
네.
그게 아니라 이제 후속 모델로 A형 자동차를 내놨었거든. 그 A형 자동차부터는 그 A형 자동차 안에 들어가는 부품의 절반 이상을 전문 부품 업체, 우리로 따지면 지금의 전문 2차 전지 업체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이 자동차의 핵심 부품 중에 하나인 베어링 같은 경우는 100% 외주에 의존했어.
음.
그것뿐만 아니라 브레이크, 타이어, 뭐 기화기, 쿠션, 전장품 전부 다 외주에 의존해서 전체 그 자동차 하나 만드는데 외주 부품을 쓴 부품의 종류는 2200가지나 됐었어.
어.
그 다음에 GM은 포드보다 좀 덜하긴 했어. 그런데 GM 역시도 1920년대 들어서, 여기서 더 중요한 게 공교롭게 전부 다 1920년대 들어섰다는 게 더 중요해.
네. 그렇죠.
20년대 들어서 이제 어떻게 했다? 여기도 이제 내부 생산을 늘리기보다는 이제는 외부에서 조달받는 걸 주로 선택하게 되는데, 딱 하나, 20년대 피셔 보디사라는 회사 하나를 인수한 게 내부 생산을 더 늘리는 행보였고, 자동차 부품 회사들이 그 당시 많았어요.
음, 음,
그런 회사들로부터 전체 부품의 50% 이상을 외부에서 조달받은 거야.
음.
특히 GM의 대표적인 브랜드인 시보레라고 있어.
시보레 지금도 있죠.
알지?
예.
그거는 전체 부품의 80%를 외부에서 조달받기 시작한 거야.
음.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뭐겠어? 갑자기?
왜 그렇게 행보가 바뀌었냐? 어,
그렇지. 그것도 공교롭게 1920년대 GM, 포드 모두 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느냐. 가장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는 크라이슬러의 대두야.
크라이슬러.
원래 우리 미국의 자동차 3사 그러면 뭐뭐야?
포드, GM, 크라이슬러. 네.
그렇잖아. 그런데 내가 지난 시간부터 한 세네 차례 그냥 2차 전지 관련해서 자동차 부품 회사의 역사와 설명하는데 크라이슬러는 처음 등장하지.
네. 처음 등장해요, 오늘. 예, 맞아요. 예.
바로 크라이슬러라는 자동차는 1925년에 처음 회사가 설립돼.
아,
경영위기에 당시 빠졌던 맥스웰이라는 회사를 크라이슬러사가 인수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급성장하기 시작하는 거야.
음,
그래서 결국 1930년대에는 빅3 회사 중에 하나로 대두되게 되거든.
음,
자, 그런데 원래 이 맥스웰이라는 회사는 그 GM 포드와 달리 중위권 또는 중하위권 자동차 회사 중에 하나로 분류됐던 거야.
음,
그런데 그런 회사를 크라이슬러가 인수해가지고 GM 포드가 보기에, 야 뭐야 쟤네는 뭐 한 달마다 무슨 매출 신장이 이렇게 되고, 뭐야 이거 우리 턱밑까지 쫓아오겠는데, 오 진짜 턱밑까지 왔네, 오 우리 코밑까지 왔네, 이렇게 됐잖아.
예, 예. 이거 현대하고 기아하고 있는데 갑자기 뭐 어울림 모터스가 갑자기 막 신차 생산하더니 막 치고 올라오는.
<laughs> 맞아. 그거랑 똑같은 거야.
예, 예, 예.
그렇게 보면 돼요. 자, 그러니 포드하고 GM은 무슨 생각하겠어? 앞으로 크라이슬러 같은 회사가 또 등장할 가능성이 또 있을 거 아니야.
아, 막아야 되겠다.
막아야지.
진입 장벽을 높이자.
그렇지. 그 진입장벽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원래 GM 포드는 그 1910년대 내부화를 달성해서 내부에서 많이 부품을 조달했었는데, 중소형 자동차 완성차 업체들은 내부에서 부품을 생산할 역량이 안 되다 보니까 외부에서 조달했다고 했잖아.
예. 아, 음, 네, 맞아요.
그런데 그 외부에서 이렇게 부품 회사들이 신흥 강자에게 부품을 쉽게 조달해주는 구조가 돼버리면 제2의 크라이슬러, 제3의 크라이슬러가 또 생기겠네?
음, 음, 아, 그렇죠.
그럼 그걸 막으려면 어떻게 하겠어? 외부 부품사들을 바쁘게 만들어줘야지.
웨이버, 네, 맞아요.
그래서 GM과 포드가, 야 이거 내부에서 우리가 계속 생산하는 게 경영 전략 차원에서 꼭 유리한 게 아니야.
아,
물건을 수월성 있게 만드는 기술력을 내재화한다, 아니면 생산 여력을 갖춘다, 그래서 뭔가 대응력이 높아진다는 관점에선 내부화가 답일 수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경영이라는 건 전략 전술도 필요하거든.
음, 아, 이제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아요.
그지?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거 크라이슬러 뛰어 올라온 거 봐. 이거 외주사들 이용해가지고, 그러니까 자동차 부품 회사들 이용해서 자동차 뚝딱 만들기 시작하면 정말 또 제3의 크라이슬러, 제4의 크라이슬러 또 나와.
음,
그래서 그걸 막기로 결정한 거야. 그래서 GM과 포드가 앞으로 더욱더 더 내부화하려는 걸 하지 말고 일단 당분간 외부 부품사를 쓰는 게 더 골치 아픈 일을 막을 수 있다 생각해서 외주를 돌리기 시작했어.
음,
아, 예, 저희 포드입니다. 웬일이세요?
음,
그동안 그렇게 내부에서만 생산하고 우리를 이제 신경도 안 쓰대. 아이, 또 뭐 이렇게 섭섭하게 생각해. 이번에 우리 새로 A형 모델이 있는데요. 이거는 거의 대부분 외주사를 이용해서 생산하기로 했습니다.
음, 음,
아이, 진작 그러셔야지. 아이, 섭섭했어요. 얼마나 쓰실 건데? 뭐 거기 거의 fully 가동하셔야 되는데 저희 포드예요.
음,
저희 연간 생산 개수가 <gasps> 정말 그만큼 발주하시는 겁니까? 아, 지금 당장 찾아뵙겠습니다. 이렇게 만든 거야.
음, 음,
실제 그렇게 만들 수밖에 없었던 게 후발주자인 크라이슬러. 이 크라이슬러는 자동차 부품의 70%를 외주에 의존했었어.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외주에 의존하는 이러한 그 크라이슬러가 그걸 발돋움해서 확 올라오는 걸 또 다른 회사들이 그렇게 되는 걸 막아야 되니까 그 크라이슬러 다음에 후보군이 그 당시 많았어요.
음,
내가 알고 있는 몇 가지 회사들만 말해주면 오번사, 조던사, 피어리스사, 그리고 그레이엄 페이지사, 이런 회사들이 모두 외주를 통해서 자동차를 생산하는 소형 자동차 회사 말고 중형 자동차 회사들 군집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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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 테슬라 말고 테슬라 비슷한 회사들, 미국의 전기차 회사들 많았었지.
네, 많았었죠. 뭐 사기친 데도 있고, 예.
뭐 이름 내가 몰라. 맞아, 거기도 있었고. 베트남 그 전기차 회사 뭐야?
아, 빈패스트, 빈패스트.
아, 맞아, 빈패스트.
예. 미국에 진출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자, 그래서 이 전기 자동차 회사들이 이렇게 우후죽순 갑자기 생길 수 있었던 가장 큰 맥락이 화석연료를 기반으로 한 자동차를 하나 만들려면 부품이 3만 개 가까이 필요해서 그 조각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 부품 회사들은 모두 현대차에 납품하고 있는 회사들이거나 우리로 따지면 기아차에 납품하고 있는 회사들인데, 갑자기 어울림 모터스가 우리 화석연료를 바탕으로 한 그냥 그 자동차 만들려고 하니 이제 우리에게도 부품 납품해 주세요 해서 알겠습니다.
그렇죠. 음. 예.
거기다 납품하는 순간 현기차가 뭐라고 하겠어?
아이, 지금 <laughs> 예.
야, 니네 뭐 하는 거야? 우리 경쟁자 커지는데 도와주는 거야?
어,
뭐 우리랑 이제 장사 안 해? 이 소리 나오잖아.
그럼요.
그거랑 똑같은 상황이 사실 있을 수 있어.
음.
그런데 지금 전기차라는 게 1920년대랑 똑같이 이제 막 신흥 라이징 스타라고 불리우는 중소형 전기자동차가 우후죽순씩 생겨요.
어. 예.
지금은 워낙 스몰 비즈니스를 하고 아직까지 쟤네들을 우리가 주목해야 되나 의구심 있게 쳐다보는 뭐 베트남의 자동차를 빈페스타, 그 다음에 뭐 미국에서 테슬라 말고 또 무슨 자동차 회사 많아.
예. 음. 뭐 리비안이니 뭐 어.
물론 리비안도 있고 몇 개 있지.
그 다음에 중국도 너무 많고, 이거 일단 지켜봐야 되나 뭐 어떻게 해야 되나 감이 안 선단 말이야.
네, 그렇죠. 음.
그런데 어느 순간 임계점이 넘어가서 이거 크라이슬러처럼 뭔가 확 올라오는 회사 한두 개 보이잖아?
네.
그러면 테슬라와 같은 또는 현기차와 같은 아니면 독일과 같은 회사들이 신흥 강호들이 2차 전지 회사들로부터 배터리 조달받아서 자동차 만들 수 있는 구조를 끊어버리는 거야.
음. 끊어버리는.
갑자기 그러면 자동 완성차 업체와 부품사 업체가 변화되는 요소 중에 하나가 뭐가 있다? 자동차 회사들이 많아지는 게 있다라는 거지.
음.
자, 그러면 테슬라 입장으로 다시 돌아와서 갑자기 미국 내에서 전기 자동차 하겠다는 뭐 리비안이니 뭐니 이런 회사들이 막 치고 올라와. 그러면 테슬라 입장에서 위험한데, 그러면 이 경영은 비정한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된다? 미국 내에 있는 LG전자, SK, 삼성, SDI를 비롯해서 뭐 다른 뭐 저기 뭐야 일본계 회사도 있다고 쳤을 때 우리가 앞으로 전량 어느 정도 다 사드릴 테니까 그쪽에는 납품하지 말라는 걸 굉장히 교묘하고 암묵적으로 합의를 도출해 놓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
SK. 음. 음. 음.
그러면 교수님, 이게 우리나라 2차 전지 업체에 좋은 겁니까? 안 좋은 겁니까? 테슬라가 더 집중적으로 발주를 많이 하게 되는 구조가 넌 좋아 보여, 나빠 보여?
음. 그 시장 지배력이 높아진다는 건데 그럼 우리한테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테슬라의 시장 지배력이 높아져서.
예. 예.
그렇지.
예.
그 부분이 하나 있어. 물론 매출이 갑자기 팍 올라가지. 테슬라가 아, 다 사준다니까 뭐 이럴 수가 있으니까.
예.
그런데 나중에는 교섭력이 그렇지.
떨어지죠. 장기적으로.
그래.
예.
그 다음 두 번째, 다시 1920년대로 돌아가 보자고. 1920년대 승용차 시장이 성장이 정체 상태로 돌아섰어. 왜 그러냐? 1910년대가 너무 호황이다 보니까 이미 자동차 살만한 사람들은 어느 정도 사버린 거야.
음. 음.
자, 1923년도 통계를 찾아봤더니만 승용차 보유 비율이 미국의 30%였던 것이 26년에는 50%까지 올라왔고 대공황이 일어나기 전인 27년도에는 83%까지 자동차 보급 비율이 높아졌어.
네. 아, 근데 아니 근데 새삼 놀라는 게 그 시절에 80%였다고요?
가구당. 그러니까 왜냐하면 미국도 마이카 시대고 자동차 없으면 돌아다니기 어려운 곳이니까 대단하지.
1920년대? <laughs> 네. 네. 네, 대단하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슬슬 어떻게 되냐면 이제 자동차 공장을 fully 가동할 이유가 없어진 거죠. 그러면 이제 27년도쯤 됐더니 자동차 보급 비율이 83%까지 올라가니, 그러면 자동차 회사들이 이제 뭐 해야 될 것 같아요? 생각해봐. 이미 자동차를 다 샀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 자동차를
교체시켜야 되는.
교체시켜야지.
예.
그렇지.
예.
사서 가지고 있는데 다시 사게 만들어야 되잖아.
그렇죠.
그러려면 뭐 해야 돼?
그치. 차가 좀 빨리 망가져야 되나요?
아, 그건 양아치가 하는 짓이고 풀 체인지 해야지.
<laughs> 음.
모델을 바꿔줘야 되는 거야.
음.
뭐야, 새로 자동차 모델 나왔는데, 그렇지, 왜 이렇게 예뻐?
소비 욕구를 불러일으키네요. 어.
그래서 기존 자동차 바꿔서 새 차 사고 싶은 욕구를 만들어줘야 되잖아.
음. 음.
그러다 보니까 1920년대부터 미국 자동차 회사들이 슬슬 어쩔 수 없이 종류를 늘리기 시작했어.
음.
그런데 이게 문제가 생겼어. 자동차 모델 종류를 포드 같은 경우는 T형 모델 하나만 만들다가 A형 모델 만들기 시작했고, 특히 GM이 뒤늦게 포드를 제끼기 위해서 GM이 가진 특성이 뭐야? 지금도 GM이 뭐가 많아?
아, 그러니까 라인업이 많잖아요.
그렇지.
예.
그때도 라인업이 많았어.
음.
그러니까 자동차를 여러 종류를 만들다 보니까 문제가 생겼지.
음.
내부에서 그것들에 대한 모든 부품을 만들 수 있다 없다? 못 만드는 거야.
없죠. 음.
그래서 외주 부품 비율이 높아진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생긴 게 바로 자동차 모델 개수가 늘어나기 시작한 거야.
음.
그러다 보니까 특히 포드 같은 경우는 모든 생산 라인을 T형 모델로만 세팅을 해놨거든.
<laughs> 예.
이 공장에선 T형밖에 못 만드는 공장이야.
예. 예.
그런데 A형을 만들어야 될 상황이 생겼어. 왜?
네.
T형은 이제 다 샀단 말이야.
예, 그렇죠.
그러니 이 A형은 무조건 외주를 이용할 수밖에 없게 돼버린 거야.
아, 그래서.
그럼 다시 또 2차 전지 산업으로 또 돌아오자고.
음. 네.
테슬라 모델 언제적 모델 지금까지 팔고 있어.
네 개잖아요. 예.
S, 그 다음에 뭐야? T, 뭐
아, S, X, Y.
그래, Y지, Y죠.
예, 예, 예.
이건데 이게 언제적 모델이냐고.
그러니까.
원래 자동차라는 건 현대차 같은 경우는 내부가 똑같더라도 하다못해 겉 외관이라도 바꿔가지고 풀 체인지 해주잖아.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벤츠나 아우디도 당연히 그렇고.
음, 음.
그런데 이 테슬라는 이제 이러다 클래식카가 되겠어.
그렇죠. <laughs> 아니, 현대기아차는 너무 자주 바뀌어서 문제죠.
<laughs> 아, 그게 너무 자주 바꿔.
예, 그게, 예.
제발 너무 그러지 마세요. 좀 몇 년 더 탑시다.
<laughs> 너무 많이 바뀌어서 문제고, 테슬라는 생각해보니까 진짜 오래됐어요.
<laughs> 좀. 그래. 아, 진짜 이게 클래식카가 됐어.
예, 예,
<laughs> 요즘은 테슬라 타고 나면, 야, 이거 아직도 이렇게 된단 말이야.
예, 예.
자, 그러니 이제 테슬라를 비롯해서 다른 전기차 업체들도 슬슬 어떤 생각에 직면하기 쉽게 됐다?
음,
모델을 늘려야 된다.
음.
안 그러면 우리 차가 더 팔 게 없어진다. 이 생각이 든다고. 그럼 모델 늘리게 되면 당연히 그 과정에서 2차 전지는 지금 외주사들이잖아. 거의 대부분.
그렇죠.
일부가 2차 전지를 직접 제작해서 자체적으로 납품받지만 중국 회사나 이런 회사들이, 그러면 외주사들에게 더 많이 당분간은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또 하나 생기는 게 있지.
네.
그래서 모델이 늘어나는 거는 또 우리나라 2차 전지 업체들이 야, 쟤네들 완성차 업체가 직접 2차 전지 생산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당분간은 좀 덜 갖게 만들 수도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다는 부분이 하나 있어.
그 다음 세 번째가 있어. 세 번째는 뭐냐 하면 부품사들끼리 제품 표준화에 실패했어.
아오.
자, 이걸 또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일단 이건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안 보신 분도 있으니까 brief하게 짧게만 말씀드리면, 중소 자동차 회사들 같은 경우는 원래는 각각 우리는 중소, 그러니까 맞춤형으로 고사양의 자동차 만들거나 특이한 자동차 만들어 드립니다. 걔네들의 컨셉이 그거잖아.
그렇죠.
그러려면 그걸 제대로 하려면 customize 된 부품들을 우리만을 위해서 납품받도록 해야 되는데, 그걸 외주사에게 납품을 우리만을 위한 걸 해주세요 했더니 부품이 비싸지고, 그 다음에 그 생산 공정이 걸리는 시간도 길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중소 자동차 업체들끼리 결국 어떻게 됐다?
그렇죠. 길어지죠. 음.
부품업체가 먼저 제안한 거지. 그렇게 자꾸 따로 이상한 베어링 만들어 달라고 하면 6개월 이상 걸려요.
음. 음.
그런데 조던사가 와서 베어링 만들어 달라고 했던 게 요건데, 요거랑 똑같이 그냥 니네가 디자인을 해.
음. 아, 예.
그럼 이건 바로 갖다 줄 수 있어.
음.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싸게 줄 수도 있어. 그랬더니 중소 자동차 업체들끼리 자꾸 외관만 조금 다르지 그게 내부나 성능이나 그게 다 똑같아지기 시작했다고 했었잖아.
표준화되기 시작하면
결국 자동차들끼리의 차별성이 없어진 거야.
사라지죠. 음.
그러다 보니 망했다고 얘기했잖아.
음.
그런데 망하면 결국 누가 놀게 됐어?
부품사.
부품사들이 놀게 된 거야. 원래 간간히 우리한테 이거 만들어 달라 저거 만들어 달라 각각 찾아와서 우리 괴롭혔는데, 그러지 말고 표준화된 이걸 사가면 나도 편하고 너도 싸게 납품받을 수 있다.
음. 그렇죠.
이게 나에게 유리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그 회사들이 무차별화하게 돼서 고사당하니, 야, 요즘 우리한테 부품 만들어 달라고 찾아오는 중소 자동차 회사들이 자꾸 망해가 이러고 놀고 앉아 있었던 거야.
음. 생태계가 달라진 거네요.
달라진 거지. 여기서도 우리 2차 전지 업체들이 많이 고민을 잠깐 해야 되는데, 자, 그런데 그래서 할 일 없어져서 유휴 설비가 많아진 부품사들, 이 부품사들이 갑자기 상위권 자동차들이 와가지고 우리가 모델 라인업을 늘려야 돼서 발주를 좀 해드려야 되는데 발주해 주실래요?
예.
충성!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되고, 그렇게 해서 또 하는데 그래도 뭐 중소 자동차 업체가 다 망한 건 아닐 거 아니야.
예. 그렇죠.
몇 명이 이제 가동하고 있는 애들이 있는데 걔네들 중에선 크라이슬러 같이 성장하는 애가 보이니까 나머지 부품 회사들 또 바쁘게 해야겠다 해서 또 상위권 회사가 발주하니까 또 충성한 거야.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 이쯤 되니까 제가 말씀드리려는 1920년대 자동차 회사와 자동차 부품 회사의 결론이 뭐였다? 집중화야.
집중화.
자동차 회사도 결국 몇 개 남았다?
3개.
그 다음에 자동차 부품 회사들도 특정 자동차 완성차 메이저 회사에 납품하는 부품 회사들로 집중화되기 시작했어.
음.
그러니까 메이저의 1등 거래처, 우리나라도 그래요. 자동차 부품 회사들 중에서 1차 벤더들은 코스닥에 다 상장되어 있고 그런 데들 많아.
아, 그럼요.
매출이 뭐 몇천억 조단위인데도 있지.
어유, 현대 모비스 봐요.
아, 그거는 진짜 그 그룹사고 그 밑에 뭐 어마어마한 회사들 있다고.
예. 예. 아, 그 밑에. 예. 그렇죠. 예.
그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회사가 그 부품의 메카 기업이 돼버린단 말이야.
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부품 회사도 집중화되고 자동차 회사도 집중화되는 이런 현상을 만들게 되는 요소인 거야. 그러면 2차 전지 업체도 이제 사실 그 추세가 될 거야. 전기 자동차 업체도 그 추세가 될 거야.
뭐, 아, 니콜라.
스콜라라든가 니콜라였나?
아, 예.
<laughs> 스콜라는 또 뭐냐?
니콜라 날라갔고, 리비안도 있고,
날라갔고 또 뭐 또 리비안도 있고 중국은 뭐 더 많고 그런 수많은 회사들이 우죽순처럼 등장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이제 옥석이 가려지면서 완성 전기자동차 업체 일부, 그 다음에 2차 전지 회사들도 여기저기 좀 해보겠다고 하잖아.
아, 예. 음. 네.
그 중에 일부만 결국 집중화돼서 살아남을 거야.
음.
그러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느냐? 다음 시간에.